나는 내가 얼마나 재능이 있는지 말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뛰어난지 신경 안 써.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지 신경 안 써.
당신 자신의 삶, 우리가 의도하지 않은 감정적인 피해를 입은 것에 대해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난다. 우리가 정신적으로 손상을 입었을 수도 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이 아플 수도 있다. 당신의 은행 계좌에 있는 숫자일 수도 있다.
당신은 파산했다고 소리치고 있다. 당신은 육체적으로 파산할 수 있다. 당신의 마음을 깰 수 있다.
자신의 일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고 인생은 예측할 수 없고 계획되지 않고 의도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것이 인생이다. 은행 계좌번호가 당신을 파산했다고 소리친다. 신체적, 정신적, 감정적, 심지어 심장까지 부러뜨린다. 당신은 충분하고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강합니다. 당신은 용감하고 당신은 깰 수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이 어디에든 당신이 누구이든 계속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두려움이 당신을 방해하지 않도록 하루하루 현재의 삶은 충분히 사십시오.